지금 보시는 제품은 레고 배트맨 신제품 배트맨 포에버의 배트모빌입니다. 이번 세트는 배트맨 포에버 30주년을 기념하여 출시가 되었고 박스 디자인은 배트케이브가 연상되는 모습이에요. 배트맨 로고와 발 킬머의 배트맨도 볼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배트모빌의 뒷모습과 조립된 실제 크기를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옆쪽에는 배트맨 포에버의 로고도 넣어주었네요. 이 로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박스 위에는 배트맨 피규어의 실제 크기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세 제품군으로 909피스에 149,900원이고 박스 안에는 10번까지의 봉투와 설명서 한 권, 아주 적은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완성된 배트모빌을 보기 전에 레고 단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 세트에 포함된 특별한 미니 피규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배트맨 하면 떠오르는 검은색 슈트가 아니고 소나 슈트로 피규어 의상을 채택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메탈 그레이의 슈트가 정말 특별한 모습인데 상체에 들어간 프린팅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특히 빛을 받으면 반짝이는 느낌이 피규어가 더욱 멋지게 다가와서 좋았습니다. 팔과 다리에 프린팅이 들어가진 않은 모습이고 배트맨 슈트의 망토는 고무 망토를 사용했으며 슈트와 동일한 메탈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카울의 눈 부분은 푸른빛을 띠고 있는 모습이며 카울을 벗기면 배트맨의 얼굴을 볼 수 있는데 그동안 배트맨에 사용되었던 얼굴이 그대로 사용되었어요. 배트맨 포에버 30주년 기념 출시인데 발킬머의 모습으로 출시가 되지 않은 건 좀 아쉽긴 해요. 그래도 배트맨 포에버의 로고가 들어간 미니 피규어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렇게 미니 피규어를 마무리하고 이 세트의 메인인 배트모빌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출시했던 배트모빌에 비해 배트맨 팬이 아니라면 호불호가 조금 갈릴 거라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출시한 배트모빌의 크기를 봐도 확연히 큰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사이즈가 작아지면서 가격이 조금 저렴해지긴 해요. 실제로 작년에 출시한 배트모빌에 비해 5만원 저렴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브릭당 가격을 생각하면 그렇게 싼 편도 아니고 5만원 차이로 크기가 절반이나 차이 나는 건 글쎄요, 긍정적인 변화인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작아진 만큼 바퀴가 엄청 부드럽게 굴러가서 놀이에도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다른 배트모빌과는 정말 다른 모습이고 전면부 복잡한 프레임은 투명 브릭에 프린팅을 입혀주었고 이 부분을 들어 올리면 배트모빌의 멋진 엔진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멋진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날렵한 앞부분이 적절히 표현됐고 그 밑으로 푸른 브릭을 크게 넣어줘서 배트모빌에서 나오는 푸른 빛이 바닥에 보이게 하는 것을 연출한 게 너무 멋진 일이었습니다. 그릴까지 길게 뻗어있는 휀다 부분을 나름 잘 연출해준 모습이고 조금 울퉁불퉁한 감이 있기는 하지만 다양한 브릭들이 사용돼서 나름 재미있었어요. 그래도 역시나 바퀴 부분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 휠에도 푸른빛이 나오는 모습으로 프린팅이 됐고 회전하는 모습도 너무나 멋진 것 같아요.
배트모빌 중간중간에도 푸른 브릭을 넣어줘서 전체적으로 빛이 나오는 느낌을 잘 살려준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언급하셨던 이 갈비뼈 부분이 참 특이한 것 같아요. 스터드 하나로 고정되긴 했지만 밑에 있는 클립 부분에서 브릭이 걸리기 때문에 전부 일정한 각도로 고정되어서 좋았습니다. 모빌을 옆에서 봤을 때 사선으로 차체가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를 표현한 독특한 방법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뒤쪽으로 오면 뒷바퀴 휀다에는 날개가 만들어져 있는데 클립 파츠로 만들기 어려운 각도를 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건 참 멋지네요. 그리고 뒤에는 커다란 머플러도 있는데 이 부분에 불꽃을 표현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놀이보단 전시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딱히 추가해주진 않은 것 같습니다. 머플러 위로 커다란 날개를 만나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간단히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날개가 좀 별로이신 분들은 간단히 제거 후에 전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보면 여기 꼬리 부분의 각도를 표현하기 위해 힌지 브릭과 클립으로 약간의 각도를 잡아준 게 좋았어요. 이 위로 다시 날개를 달아주면 이 날개가 참 멋지긴 해요. 날개의 곡선이 자연스럽게 표현되었고 이 부분을 위해 클립이 노출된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리고 새로운 아치 브릭을 볼 수 있지만 아치가 너무 커서 실제 모습의 비율과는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날개가 조종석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깔끔하게 프린팅된 유리의 모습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 부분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따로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조종석을 들어올리면 배트모빌 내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도 푸른빛이 나오도록 연출되어 있고 의자의 각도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어요. 피규어가 고정된 스터드가 없긴 하지만 운전석에 앉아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크기예요. 다양한 버튼과 계기판이 있는 운전석을 끝으로 배트모빌의 모습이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배트모빌의 모습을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다양한 조립기법을 사용한 새로운 배트모빌과 멋진 소나슈트까지 참 괜찮은 세트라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크기도 작아지고 적은 bricks로 많은 걸 표현하다 보니까 튼튼하지 못한 부분도 꽤 있었어요. 배트맨 팬이 아니시라면 크게 와닿지 않을 제품이기도 합니다. 너무 멋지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할인이 들어갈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세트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즐거운 레고 생활 어떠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